55번. 뻔합니다. 단순화를 통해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X축을 포함하는 평면 이렇게 나오잖아. 무조건 그림 어떻게 그려? 무슨 축, 무슨 축?
X.
아니야. Y축, Z축. 그리고 이 점을 X축이라 해서 X축이 이렇게 뻗어 나온다고 생각해. 왜냐하면은 그럼 X축을 포함하는 평면 알파를 그리면은 그 알파가 뭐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선처럼 보일 수 있잖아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됩니다. 그리고 좀 정 헷갈리면은 또 어디서 본 그림도 한번 그려볼 거냐면은 이런 그림도 한번 그려볼게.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고 Z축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 알겠죠? 그러면은 지금 위에서 봤을 때 지금 일부러 쌤 X축 Y축 이따위로 그린 사람이 있어요. 일부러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일부러. 그럼 요거를 높이, 그러니까 요거를 바로 위에서 보면은 정확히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이해됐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본 그림, 이렇게 본 그림 다 잘 그려야 문제 잘 이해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먼저 한번 해볼까? 중심이 5,13에다가 반지름이 5입니다. 5,13에다가 반지름 5예요. 5,13,0에다가 맞죠? 반지름 5니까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해됐죠? 그러면은 얘를 여기서 봤어. 반구라 했잖아. 에이, 잠깐만. X 양수가 되면 반구가 되나? 내가 볼 때 이거 오탄 것 같은데. G가 양수라야 반구가 되지 않니? 맞아. 5,13,0의 반지름 5짜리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네.
이렇게 동그랗게 맞지? 위로 이렇게 부피감 있게끔. 근데 X가 양수래. X가 양수면은 뭐 여기 전체잖아. 맞죠? 이거는 오탄 것 같다. G가 양수다라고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닌가? G가 양수 맞습니다. G가 양수. 그렇지 않고는 문제를 낼 수가 없다. 오케이. G가 양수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겠지. 여기에다가 5,13,0에다가 G 양수일 때만 반구가 그려진다는 거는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잖아. 맞지?
네.
그러니까 위에서 봤을 때는 온전한 동그라미인데 여기서 보면 실제로는 반쪽짜리. 이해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X축을 포함, 니 그것 때문에 헷갈렸겠네. 맞지? 문제 오타네. 오타입니다, 오타. 그럼 얘가 알파가 반구와 접한다는 건 알파가 요렇게 그려진다는 얘기네요.
알파. 맞죠? X축을 정으로 표현하는 거 엄청난 센스입니다. 이거 아니면 좀 어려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각을 2등분하는 평면을 베타. 뭐라고? 알파와 XY 평면, XY 평면 여기잖아. 맞죠? 그 각을 2등분하는 베타. 이렇게 돼. 그럼 베타와 C가 만나서 생긴 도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실상 뭔데요? 원이잖아요. 이 원의 반지름만 구하면 되죠. 맞죠? 그러면은 뭐 얼른 구하러 가겠습니다. 자, 직각. 맞죠? 이거 얼마입니까? 5잖아요. 그 다음 이거 얼마입니까 지금? 13이잖아. 지금 각의 2등분에다가. 이 길이 지금 13. 그럼 5면 이거 얼마입니까?
12.
12 되잖아. 맞죠? 그러면은 베타는 <clears throat> 베타 평면의 방정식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
13 대 12 해서 하면 안 돼요.
다시 뭐라고?
13 대 12 해서 하면 안 돼요.
13 대 12. 13 대 12 해서 하려니까 이 점의 좌표를 모르잖아. 맞지? 그리고 이 길이는 이게 수직이 아니라서 이 길이는 구해도 의미가 없죠. 맞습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할게요. 어떻게 하냐면, 자, 이건 이렇게 봤을 때 지금 되게 유용한 것이, 이건 진짜 아예 평면이라 놓고 풀어도 아무 문제 없거든. 맞죠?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거 x좌표 5라는 거 아무짝에도 쓸모없습니다. 이건 13,0이에요. 반지름 5입니다. 그럼 이거 이렇게 바꿔버리지. X축 보자. 이거 Y축 보자. 알겠어요? 그러면은 이거 직선의 방정식은 y equal, 자, 이거 2세타라고 합시다. 탄젠트 2세타가 얼마예요? 12분의 5지 않습니까? 12분의 5x예요. 12분의 5x. 맞나? 우리 지금 뭐 구하려고 하냐면은 요 파란 선의 길이를 구하려고 해요. 맞죠? 파란 선의 길이 그냥 구할 수 있겠다. 할 수 있겠다. 지금 그러면 우리 사인 세타만 구하면 되네. 지금 요 파란색 삼각형 봐봐. 맞지? 이 길이 구하려면 사인 세타만 알면 되잖아. 우리 지금 2세타 알고 있는 상황에서. 됐죠? 그러면은 이렇게 가면 되겠네. 코사인 2세타 코사인 2세타가 지금 13분의 12지 않습니까? 코사인 2세타 할 때 우리 사인 세타 구할 수 있죠. 맞습니까? 코사인 2세타는 1-2배의 사인 세타의 제곱과 같거든요. 맞죠? 그러니까 2배의 사인 세타의 제곱은 13분의 1 되고, 맞죠? 그러면 사인 세타의 제곱은 얼마? 26분의 1 이렇게 나오네. 26분의 1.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게 지금 요 길이잖아요. 요 파란색 길이. 맞습니까? 그러니까 요 파란색 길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13 곱하기 사인 세타니까 그러면은 루트 26분의 1 이렇게 나온다고요. 맞나? 그러면은 얼마 나옵니까? 루트 2분의 1 나오죠. 그러면은 다 지우고 필요한 것만 남길게요. 정신없다. 다 지우고 필요한 것만 남길게요. 어떻게 돼 있노? 반원이 있고, 봤죠? 반원이 있고, 점이 있고, 선이 있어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이 길입니다. 근데 이거 5인 거 알아요. 맞죠? 5인 거 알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 길이 또 루트 2분의 1인 거 알거든요. 그럼 요 길이 금방 구하겠죠. 그럼 25 빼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49. 맞죠? 그러니까 루트 2분의 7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 넓이 이제 나오겠죠. 이거는 그 원의 반지름인 셈이니까. 맞죠? 그러면은 S는 4분의 49파이가 되겠습니다. 2분의 49파이. 맞죠? 근데 거기다가 파이분의 2 곱해라 그랬네요. 그러면은 답은 2분의 49파이에다가 파이분의 2를 곱했더니 정답은
없는데요.
왜 자꾸 없지? 짜증나게. 잠깐 보자.
이게 맞는 거 아니에요? X 0보다 크다.
X가 0보다 크다?
근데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맞지? 그렇게 될 수가 없는데. X가 0보다 크다? 그렇게 될 수가 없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13 맞고, 맞죠? 13에다가 5에다가 12. 13, 5, 12는 우리가 알고 있는 피타고라스 수 맞잖아. 맞죠? 그러면은 다시 한번만 해보자. 코사인 2세타가 13분의 12인 거 맞죠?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 수선 올렸으면 여기 13이니까 사인 세타를 알면 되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1 마이너스 2배 사인 세타 제곱 맞고, 그럼 2 사인 세타의 제곱은 13분의 1 맞고, 사인 세타 제곱은 26분의 1 맞고, 그럼 사인 세타는 루트 26분의 1 맞고, 맞죠? 아, 여기서 잘못했네. 루트 2분의 루트 13이네.
맞죠? 루트 2분의 루트 13. 어우, 찾았다. 다행이다. 그러면은 다시 한 번만 더 할게요. 요렇게 있을 때, 아, 요 길이 5인 거 알고, 요게 루트 2분의 루트 13이에요. 맞죠? 그러면은 제곱 빼기 제곱 5, 25 빼기 2분의 13이니까 2분의 37. 37은 보기에 있잖아. 맞죠? 이거는 루트 2분의 37. 그럼 답은 2분의 37 파이. 저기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파이분의 2를 곱한 것. 37. 어우, 쫄았다. 정답 4번. 됐습니까?